동녘 글밭 유월 십칠일 일요일 새소리는 들리는데 저 멀리서 그리고 가까이서 새소리가 들리는 일요일 새벽입니다. 짹짹짹하고 재잘거리는 그 새소리에 잠시였지만 흙탕물에 담궜던 얼을 씻어냅니다. 그리고 눈을 들어 동쪽을 봅니다. 햇님의 붉은 기운이 어제처럼 치솟나 봅니다. 그 햇님은 내일 또 치솟을 테지요. 다 같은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다 같지 않으니 이것이 바로 다름의 시작입니다. 같고 다른 것은 틀리고 맞고가 아닌데도 왜들 이렇게 같은 데에만 갇혀 있을까요? 오랜 일제식민통치와 군사문화에 찌들었던 우리들의 모습일지도 모릅니다. 개걸스럽게 알아서 기는 일에 길들여진 우리들의 모습일지도 모릅니다. 조금 알면서 엄청난 것을 안다고 자신을 속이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일지도 모릅니다. 문득 깍두기가 떠오르네요. 예, 형님 하는 그 소리에 자신의 영혼이 병들어가고 있음을 알지도 못하는 자신을 봅니다. 그래서 화의 부동이요 동의 불화를 다시 끄집어냅니다. 같지 않은데도 잘 어울립니다. 서로 조화와 균형으로 자리를 잡고 있어 지극한 아름다움을 선물합니다. 서로가 서로를 살리는 일이지요. 중심을 잡고 있는 내가 있기에 가능한 일입니다. 이것이 바로 중심을 잡는 일이요, 하늘의 노릇이요, 우주의 이치요, 무질서의 질서입니다. 같은데도 잘 어울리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굳이 같기를 고집합니다. 겉은 같을지 모르지만 속은 같을 수가 없는데도 말입니다. 사실 같다고 여긴 그 겉도 따지고 보면 같지 않은데도 말입니다. 존재는 다름에서 시작하는 것이니까요. 거기에는 내가 있지만 내가 없는 지경입니다. 그래서 많은 님들은 껍질 나를 붙잡고 씹새끼라고 으르렁댑니다. 예, 형님은 입술이 아니라 마음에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맛있는 깍두기를 먹을 수 있으니까요. 제잘거리는 새소리에 깍깍거리는 새소리도 엇박자로 뒤따르네요. 그래서 더욱 아름다운 것을 실감합니다. 그래서 그 다름의 조화에서 중심을 봅니다. 그래서 도종아님의 마음을 헤아리게 됩니다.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 흔들리지 않고 가는 사랑이 어디 있으랴. 젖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 젖지 않고 가는 삶이 어디 있으랴. 잔잔한 나를 건지는 일요일 새벽입니다. 오늘도 고맙습니다.